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진짜 괜찮아. 목 안 나온 거 치고 너무 잘했는데.
길려원, 예, 정말 어, 에이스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무대가 끝나고요. 어두운 복도로 들어오는 순간 참아왔던 길려원님의 눈물샘이 뚝이 터진 듯 폭발했습니다. 긴장이 풀렸을까요? 그녀를 괴롭힌 것은 자신의 몸 상태 때문에 행여나 팀 미션에서 동료들에게 누를 끼쳤을지 모른다는 미안함이었습니다. 나 때문에 점수가 깎이면 어떡하느냐라고 하는데 팀원들의 손을 부여잡고 오열하는 길려원의 모습. 정말 눈물이 많이 났죠. 함께 무대를 꾸민 팀원들도 참아도 눈물을 쏟아냈습니다. 서로 부둥켜 안았습니다. 가수 길려원 무대 아래 내려오는 저 모습 얼마나 외로웠을까요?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길려원의 고운 심성, 책임감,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. 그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은요, 그녀가 얼마나 이 팀을 사랑하고 무대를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가장 순수한 증거였습니다. 복도를 메운 그녀의 흐느낌, 성공적인 무대보다는 더 깊은 여운을 남기며 우리 팬들의 가슴에 영원히 각인되었습니다. 가수 길려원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제 울지 마시고 다음 무대 열심히 준비해서 아주 코를, 다른 가수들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